32번. 시스템 방식 체계. Regulate는 조정하다, 또 규제하다라는 뜻도 있어. 조정하는 거니까 이제 못하게 막는 거니까 규제하다의 뜻이 있고. Flow는 흐름. 그다음에 responsive는 반응하다인데 SIV가 형용사 돼가지고 반응하는 형용사. Mechanical 하면 기계적인. Immediately 즉시. Immediate 하면 즉각적인 형용사에 ly 써서 부사된 거지?
네.
Adjust 조정하다, 맞추다, 어디 어디 맞추다. 그다음에 direction 하면 방향 지시인데 tional 돼가지고 형용사 돼가지고 방향에. Moment 하면 순간인데 ary 일시적인. 자, momentous란 단어도 같이 기억해. Momentous 하면 중요한, 중대한 이런 뜻이야. Momentous.
네.
알고 있나? 왜? 순간적으로 해결해야 되니까 중요한 일이지. Rigid는 엄격한. Construct는 건설하다인데 형용사형 건설적인. TIV 형용사형 전명구 알고 있지?
네.
Dia는 둘이라 뜻이야. 둘 간에 하는 말이 dialogue야. 대화. Participate 참여하다인데 ant가 사람이니까 참가자라 뜻이고.
네.
Fix 하면 고정시키다니까 ed가 돼가지고 형용사형 됐지. 고정되어진 pp의 의미.
네.
정해진, 고정된. 그래서 fixed price 하면 뭐야? 그래서 정찰제 가격 되는 거지.
네.
Order 순서, 질서 다 이런 뜻 있고. Sensitive 중요하지? 섬세한, 민감한이고 요 sensible하고 구분해야 된다. Sensible 이건 뭐야? 지각 있는, 알고 있는, 지각 있는 이런 뜻이고 sensitive는 민감한이야.
네.
Moderate는 중도에 이런 뜻인데 OR 돼가지고 중간에 있는 사람, 중재자, 조정자.
네.
Moment 순간순간, moment by moment. Dominate 지배하다. 이거 도메인에서 나온 말이 domain. Domain이 뭐야? 영역이지. Dominate는 뭐야? Domi NATE는 뭐야? 지배하다.
네.
바뀐 거지? Dominate. 그다음에 sacrifice 희생하다. Balance 하면 균형 잡히는데 ed가 붙어서 균형 잡다 해서 ed 붙어서 형용사 균형 잡혀진, 균형 잡힌. Stick to 뭐뭇을 고수하다, 집착하다, 바꾸지 않다라는 뜻인 거 알고 있지?
네.
스틱이 왜 그런 거야? 스틱이란 단어가 뭐야? 막대기라 뜻이고 붙이다의 뜻도 있지.
네.
스티커가 되면 붙는 거잖아. 그래서 안 바뀌는 거니까 스티커. 다음에 appreciate는 인정하다 또 있어. 이거 같이 알아둬야지. 뭐 있어 또? 감상하다. 또 진가를 알아차리다, 인정하다. 또 감상하다도 있고 감사하다도 있어.
네.
감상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면 감사가 되겠지.
네.
그래서 감사하다라는 뜻이 있는 거야. 자, 빈칸 문제다 지금. 자, 빈칸 문제. 빈칸이 어디 들어가냐면 지금 빈칸이 들어가는 부분이 어디냐? 빈칸 들어가는 부분이 여기 안 나왔나?
여기가 들어갈 빈칸 들어갈 자리네. 이 문장을 먼저 해석해보자 한번 그럼. <clears throat> Clearly 명백하게, 이거 없다고 생각하고.
네.
자, every meeting of more than four or five people. 4명이나 혹은 five people 보다 more, 이거 명사의 뜻이 있다 그러지, more가.
네.
전치사 뒤 명사로 쓴 거야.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 이런 뜻이야. 대명사로 쓸 수 있어. more나 little 이런 것들.
네.
아, 4명이나 5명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모든 미팅은 every 단수 취급인 거 알고 있지?
네.
그것은 need 필요로 한다. 리더를 필요로 한다. who 뭐 할 리더를 필요로 한다. 뭐뭐 할 형용사니까 관계사니까 형용사가 돼가지고 뭐뭐 할 리더를 필요로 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나머지 내용을 볼 때 어디에 포커스를 두고 읽으면 된다는 얘기야? 내용이 대충 얘기하잖아. 주제를 여기서 얘기하잖아, 지금. 응? 많은 사람이 모일 때 리더가 필요로 한데 그 리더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가 나머지 내용에 나오겠지, 그러면. 그렇게 다 추론될 수 있겠지.
네.
그걸 알고서 글을 읽으면 훨씬 더 쉽게 답에 접근할 수 있겠지?
네.
전체 윤곽을 알고서 문제를 푸는 거니까. 자, <clears throat> A human system of regulating flow. 동사 is가 보이지. Almost always more responsive than a mechanical one. 인간의 시스템인데 주어 전치사 더하기 동명사, regulate란 단어는 규제하다라는 동사니까 목적어까지 같이 묶어서 형용사 처리해줘야지. 전치사 더하기 동명사를 해줘야 되니까.
네.
흐름을 규제하는 인간의 시스템은 거의 항상 더 반응적이다. 비교하는 말 나온다. than 뭐보다 더 반응적이냐면 기계적인 one 뭘 가르치는 거야? One.
반응.
반응이 아니라 흐름. 어? 기계적인 아니지. 흐름 아, 아니지, 아니다. 이게 아니지. 기계적인 것보다.
아, 네.
기계적인 것이 뭘 가르치는 거야? 인간의 시스템. 흐름을 규제하는 인간의 시스템은 항상 더 반응적이다.
아,
기계적인
시스템.
시스템이겠다.
네.
그렇지. 기계적인 시스템보다가 되겠지. Have you ever had to wait in a car at the red light? Right, light. 너는 had to 하면 뭐뭐 해야만 한다. 너는 wait 기다려야만 했던 적이 있는가인데 ever가 들어가면 경험이지. Have pp를 썼는데 have 다음에 pp 자리에 조동사를 썼어. Have pp를 have to를 had to로 바꿔놓은 거야.
네.
너는 기다려야만 한 적이 있는가? 차 속에서. 어디에서? Red light에서. 빨간불에서. 그리고 그때 there was 뭐가 있었다? A lot of traffic이 있었다. 많은 교통이 있었다. 어디에? 너의 거리에. 그리고 none on the cross street. And 뒤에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지. 뭐가 빠져 있는 거야. 뭐가 빠져 있는 거냐? And 뒤에 뭐가 빠져 있는 거냐?
음,
None 이게 빠져 있었겠지.
아, 네.
자, cross street 그 건널목에 there was none 아무도 없었다. 없었을 때 너는 기다려본 적이 있느냐? 차에서 빨간불에서. 그때는 만약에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건널목이 있는데 차는 여기 많이 밀려 있어. 근데 하나도 없어, 사람은. 빨간불이 못 지나가고 있어요. 빨간불이야 지금. 여기는 파란불이겠지. 이렇게 기다려본 적이 있냐고. 이런 상황에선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들어? 아, 빨리 가버려서 이 교통도 막히는데 빨리 가가지고 뒤에 교통체증을 풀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이런 생각은 무슨 생각이야? 이런 생각은 인간의 시스템, 흐름을 규제하는 인간의 시스템이 거의 항상 더 반응적인 상황이지. 왜? 인간이 가라 그러면 더 반응적으로 이거 상황에 맞게 한 거니까. 기계적인 건 가면 안 되는 거잖아. 기계되는 신호대로 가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기계적인 거는 반응적인 거야, 아닌 거야? 기계적인 거는
아니요.
반응적인 게 아니지. 그냥 이거 따라가는 거니까. 그냥 이거 따라 그냥 가는 거니까.
네.
어떤 신호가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자율적으로 더 반응할 수 있는 게 반응적인 거잖아.
네.
인간이 더 그렇게 하는 거잖아.
네.
기계는 그런 게 없잖아. 그냥 빨간불이면 쓰는 거, 파란불이면 가는 거, 이러고 끝이잖아.
네.
경찰관은 would immediately 즉시 see the 본다 the situation을 그 상황을 본다. 그리고 adjust the direction flow to meet the momentary need. Would는 할 것이다 이런 뜻이고 즉시란 단어 동의어 at once, instantly 동의어 이 자리 바꿔 쓸 수 있어.
네.
즉시 볼 거다 그 상황을. 그 상황은 지금 위에 말한 상황을 얘기하겠지.
네.
예, 건널목에서 건널목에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차들은 밀려있는 상황을 얘기하겠지. 그러니까 볼 것이다. 그리고 adjust 맞추다 이런 뜻이야.
네.
여기 C의 병치가 된 거지. 뭐를? 그 direction flow 방향적인 흐름을 조율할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순간적인 필요를 meet, meet란 단어가 meet the need 같이 외웠었지. 뭐였어 이거? 필요를 충족시키다.
네.
순간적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방향의 흐름을 맞출 것이다. 조정할 것이다. 가라고 하겠지. 그럼 경찰관은 막히니까 가세요. 사람도 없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겠지.
네.
똑같은 것이 자 apply to, to까지 같이 기억이 된다. 뜻이 뭐야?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
네.
똑같은 것이 적용된다. 어디에 적용되냐면 rigid, strict 같은 말이고 엄격한 규칙에 적용된다. 어디에서? 미팅에서. 라고 했으면 위에 내용이 중요한 거야? 밑에 내용이 중요한 거야?
음,
위에 내용 말하고 싶었던 거야? 밑에 내용 말하고 싶었던 거야?
밑에.
밑에 내용이겠지. 그지? 이거는 비유적으로 얘기하려고 얘기한 거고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였겠지.
네. 네.
그지?
<clears throat> 자, 엄격한 규칙이 적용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 똑같은 것이 미팅에서 엄격한 규칙에도 적용된다. 똑같은 것이. It is hard 나오면 it 나오고 뒤에 to 나오니까 가주어 진주어겠지. 뭐가 어렵다? Get a constructive dialogue. 건설적인 대화를 get 얻는 것은 hard 어렵다. Going on, going. 자, 여기 나왔구나. get이란 단어가 여기서 오형식 동사로 쓴 거다.
네.
그래서 constructive dialogue가 going 한 채로 유지하는 것. 이것은 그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하는 것이 그것이 is hard 어렵다 이런 얘기인데 get이란 단어가 시키다의 뜻이 있잖아.
네.
두 가지 쓸 수 있어. 목적어 다음에 to로 쓸 수도 있고 ing 쓸 수도 있어. 이렇게 쓰면 사역동사하고 뜻이 똑같아 그냥. 근데 사역동사 족보였기 때문에 얘는 to를 써야 돼, 목적보어 자리에. ing 쓸 수 있어. 뜻이 뭐냐면 여기 ing면 얘가 이거 하는 상태가 되게 하다 이런 뜻이야.
네.
그래서 건설적인 대화가 진행되는 상태로 되게 하는 것은 그것은 is hard 어렵다 이런 얘기야 여기서.
네.
When the participants are only allowed to speak in a fixed order. When 뭐 할 때? 뭐 할 때? 참가자가 only는 부사 are allowed to 뭐가 보여 이거 지금? 뭐가 보여? allow 몇 형식?
오형식.
오형식 수동태 되면 어떻게 나온다? be pp 다음에 to be allowed to. 오형식 수동태 되면 이형식 된다 그랬지?
네.
주어가 보어의 상태한 것이 허락되어지다. permit도 마찬가지로 오형식의 동사야. 수동태가 되니까 주어가 보어 to do 하는 것으로 허락되어지다. 같은 뜻이야 이렇게.
네.
이거 원래 말이 뭐였어? 이거 원래 말은 뭐였어? 주어가 allow 허락한다. 참가자가 to speak 하라고. 참가자가 주어가 자리에 가고 동사는 be pp가 되고 to는 여기 남은 거지.
음. 네.
얘하고 얘하고 똑같았으니까 다시 주어 얘는 참가자는 주어 자리에 가고 얘는 여기 남았으니까 이형식 되는 거잖아. 주어 동사 보어처럼. 그래서 참가자가 말하도록 단지 허락받을 때 어디에서 정해진 순서로 받을 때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이것이 그것은 is hard 어렵다는 얘기야. 건설적 대화가 진행되도록 하는 것은 그것은 hard 어렵다는 얘기야. <clears throat> <clears throat> Human system. 자, 대시 대시는 이거 빼면 된다 그랬지. 여기 나오는 sensible, sensitive, sensory 다 외워놔야 돼. 이거 다 외워야 되는 거다.
네.
인간의 시스템인데 얘는 could adjust to the moment by moment need of the individual in the group without letting anyone dominate the meeting for long. 자, 그건 인간의 시스템 뭐냐면 이런 거 가로놓기 물어본단 말이야. Sensitive moderator. 민감한 그러한 중재자. 그런 거 responsive하고 같은 말이지.
음.
Sensitive란 말이지 지금 여기서.
네.
이런 거 가로놓기 나오면 쓸 수 있어야 되겠지. 자, 인간의 시스템인데 걔는 민감한 moderator 중재자가 될 수 있는데 걔는 adjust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이것도 중요한 말이지. 문맥상.
네.
왜? 이거의 특징이 adjust 하는 거니까. 기계적인 건 못 하는 건데.
네.
어디에 맞추는 거야? 순간적인 need에 적응하는 거야. 무엇에? 개인의, 그룹에서. 뭐 하는 거 없이 let 몇 형식?
영.
<coughs> 5형식 허락하는 거 없이. anyone이 dominate 앞에 to 쓰면 안 되는 거지? 사역동사니까 누가 dominate 지배하는 거 없이. 뭐를? 오랫동안 미팅을 지배하는 거 없이. 그룹에 있는 개인들의 필요를 순간순간의 필요를 adjust 할 수 있게 한다. 뭐가? 인간적 시스템. 그거는 민감한 moderator가 되는 거지. 그러면 나머지 내용이 뭐가 되겠냐? 네다섯 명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모든 미팅은 필요로 한다. 리더를 필요로 하는데 뭐 하는 리더겠어 그러면? 지금 내용이 핵심 주제가 뭐야? 인간의 내용은 더 sensitive하고 responsive한 그런 반응으로 조절할 수 있다. 회의의 내용을 조절할 수 있다. 이런 게 그래 주제가 되는 거잖아.
네.
답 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3번.
3번에 will keep a balanced conversational flow. 균형 잡힌 대화적 흐름을 keep 유지하는 그러한 리더를 필요로 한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다른 거 뭐 어려울 거 없겠지. 이건 반대말이지. Stick to the fixed rule of the group. 그룹의 정해진 규칙을 고수한다, 바꾸지 않는다. 이건 오히려 반대가 되는 거죠. 이런 걸 반대로 유동성 있게 할 수 있는 게 인간의 역할이잖아. 그지?
네.